자, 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현서입니다. 저 금방 어, 집안님과 저랑 댓글에 어, 욕싸움을 조금 모자이크 했습니다. 했습니다. 했습니다.
이거 치웠지?
지안이는 정말 어. 없습니다. 지안이는 고추가 때렸습니다. 지안이는 바보입니다. 느는 는
어, 야, 다시 쓰러짐.
다시 다시. 자,
어, 이런, 이런. 야, 병이야.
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지안님의 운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저랑 함께 놀까요?
야,
왜 네가 끊었다?
알아. 자, 잠시만요.
따라따라.
자, 지금은 자, 지안님의 운을 발표하도록 하죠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자, 돌리면 아, 아직 아직.
이거 돌리면 돼.
자, 지안님의 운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여기서는 자, 천재랑 바보랑 중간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뭐가 걸릴까요? N 알죠? 아는 사람들은 구독하기.
좋아요. 준비!
뜨든 끝!
시작! 어, 이거 뭐야?
계속 돌리면 나온다.
어, 나왔는데?
나온다.
뭐지?
자, 뭘까요? 과연!
야, 나 뭐지?
결국 천재가 나왔다. 자, 이제 저의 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돼!
뚜둔! 현사님을 뽑겠습니다. 현사님은 두두두두.
가, 빨리 보지마, 보지마, 보지마.
현사님은 물고기가 되었다.
자, 합니다. 어, 됐다.
됐어!
그게 두 개가 나왔어. 그 중에선 천재가 나올 거야.
르르르르르르르. 누가 나올까요?
자.
아니야! 아니야! 한 방 고르면 끝이야.
아니다, 두 개, 두 개지, 두 개 나왔어.
그래? 하나 줘봐, 하나 줘봐. 하나 줘봐.
<clears throat> 가져, 그거. 안 돼! 어, 나 천재다.
아니잖아.
왠지 알아? 두 개 뽑았잖아.
다 바보!
아, 바보랑 중간이랑 합치면, 바보는 일 퍼센트, 중간은 이 퍼센트니까 합치면 천재.
<laughs>
예.
나 한, 한 번 더 뽑을게. 나, 나, 나 두 번 더 뽑아야지.
아니야, 아니야.
너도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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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끝, 끝, 끝. 아, 진짜 끝.
아니, 너도 두 개 뽑았잖아. 나도 할게.
아, 그건 안 되지. 아니지. 네가 잘 뽑아야지.
네가 잘못 뽑았잖아.
잘못 뽑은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돼 있지.
뽑았다!
아, 진짜, 씨.
다시 뽑겠습니다.
바보나. 안 돼. 끝입니다. 하지마.
알았어, 진짜 마지막. 아, 나 천재 나왔었는데.
끝. 자. 자, 지아님은 어떻게 됐을까요? 찢어진 종이가 되었다.